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엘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엘치엘비에 대한 이 제약 바이오 회사는 딱 세 가지만 알면 된다. 첫 번째는 항암제를 만드는 제약 바이오 회사다. 대부분 항암제를 만드는 이런 회사들은 알앤디, 연구개발비의 구십구 퍼센트의 돈을 투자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장부 가치에 굉장히 현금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암제 종류는 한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엘치엘비가 표적 항암제 뭐 이걸 만들고 있죠. 뭐 면역 항암제도 있지만은 엘치엘비로서는 경구용 항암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에프디에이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이일 날 어, 승인 거절을 냈어요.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 약을 뭐 주입하게 되면은 최소한 간암 환자들이 뭐 이십삼 개월 이상 생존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 있거든요. 테크놀로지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미국 유에스에이에서 FDA 이 드럭에 대해서 승인 거절을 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는 승인을 내주지 않지만은 넥스트라고 있어요. 다음에는 내줄 가능성이 높다. 즉 그것은, 어, 품질, 이 퀄리티에 대해서 엘치엘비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음, 바로 무균 처리되어 있는 공장을 증설해야 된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어, 관리를 해줘야 된다. 임상은 일 상, 이 상, 삼 상이 있는데 임상 삼 상, 삼 상에서는 글로벌 제약회사로서 최소한 오백삼십사 명을, 어, 간암 치료제, 어, 이 리보세라닙을 항암, 어, 치료제를 썼기 때문에 병용요법이라고 돼요. 오백삼십사 명 간암 플러스, 어, 이암도 치료할 수 있는 두 가지 이상의 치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엘치엘비에 대해서, 어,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주가는 지금 사만 이천 원인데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대까지 어, 최소한 스터디 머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이프라인도 역시, 어, 굉장히 뭐 좋다, 이렇게 지금 항서제약으로서는 굉장히 이런 거를 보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최소한 중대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주, 어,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솔루션을 해야죠. 그리고 어떻게 이 인포메이션을 취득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또 인포메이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보력이 이것을 과연 얼마만큼, 어, FDA 보안 요구서 씨알엘을 잘 통과할 수 있냐, 그래야 넥스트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는 단기적으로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그 다음에 뭐 한번 유럽 쪽 이엠에이가 있는데 이쪽은 또 독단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진양호 회장님이 유럽 쪽으로도 허가를 아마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주가는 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일 천 원 십오만 원 정도. 무균 처리되어 있는 공장을 한번 뉴스에 나오고, 두 번째는 유럽 쪽에 한번 어, 이엠에이, 뭐 대부분 이제 컨트리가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는 지금 주가가 이제 스터디하고 있으니까 이 대부분 약물 같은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어, 간암 환자들이 육십오 세 이상 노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소액 주주분들이 굉장히 이제 몸을 갈아서 이제 매일같이 이제 고통 속에서 살고 있죠. 근데 엘치엘비에 대해서 너무 비난과 조롱은 조금 삼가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유럽 쪽에도 허가의 절차가 있고, 자, 에프디에이에서는 승인을 거절 뭐 한다고 하지만 넥스트 다음에는 승인을 내줄 수 있다는 그런 게 분명히 이 테크놀로지가 훌륭하면은 충분히 있다. 그만큼 어, 정부에서도 많이 노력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delay가 되고 있는데 어, 삼월 이십일 날 승인이 거절나고 오 개월 정도 이제 delay가 되고 있으면서 주가가 하락하면서 소액주주가 상당히 힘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 현장에서 바로 처방할 수 있게 이제 이런 나라를 진양곤 회장님이 찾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우리가 엘치엘비를 사서 이렇게 견디고 가면서 또 에프디에이부터 지적사항을 이제 보완 요구서에 대해서 잘 엘레바가 충분히 어, 연구해서 거기에 대해서 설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서제약은 이런 것을 중대하게 또 생각하셔야 되고, 이천삼십사 년도 한 구 년 남았죠. 이제 로열티가 이제 끝나는 시간이니까 그 사이에 엘치엘비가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엘치엘비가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구조조정도 하고 있고, 진양곤 회장님의 이런 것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항암 치료제로서 빨리 어, 메인은 미국 에프디에이하고 어, 아웃사이드는 이제 유럽, 그 다음에 현장에서 직접 어, 처방하는 이런 컨트리를 또 찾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뭐 엘치엘비 물량을 참 모으라고 하는 이유도 역시 아직까지는 호재가 남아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충분히 어, 지원해 줄 가능성이 어, 해줄 수 있다. 뭐 어시스트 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간암 환자들의 노령이 육십오 세 노령이기 때문에 약발이 잘 안 먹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항암제 이 약물 자체가 이 헤파린을 통해서 이 파이프라인, 어떠한 관을 통해서 주입하는데 한 십 분밖에 안 돼요. 그만큼 어, 약값이 보통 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합니다. 뭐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주입할 수도 있죠.
자, 이 가격대를 어떻게, 어, 건강보험공단에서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 지원해 주니까 뭐 사백, 오백을 우리 개인 부담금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 정도면은 대부분, 어, 해결이 되죠. 근데 이것을 다음에 또 맞을 가능성도 있고 삼 차까지 항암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항암을 계속 맞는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 다른 장기가 또 손상을 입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주치의나 닥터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또 항암제의 종류가 세 종류에서 그것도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어, 굉장히 또 닥터 주치의로서는, 어, 선택권이 폭이 또 넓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는 지금 스터디, 지금 홀딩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세력들이 빨대 딱 꽂아가 이제 골파기 작업할 가능성이 있다. 이 골파기의 이 폭이 굉장히 좁아요. 자, 높이가 높고 낮음이 얼마 정도 되냐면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이 박스권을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바른 선수는 병원을 유발하는 특별입니다.
자, 지금은 어, 딱 한마디 에프디에이가 승인 거절을 냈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일 날 이 차로 승인 거절했죠.
그리고 의사를 접촉하기 전에도 선생의 실천입니다. 환자와 관리되기 전 병원 밖에도 성소득들의 준비되어 있으니 스스로 선생은 병원 내에서 성소수를 선생은 우리를
그리고 다음에는 어, 다시 승인을 내줄 가능성이 있다. 이게 이번에는 허가를 안 내주고 다음에 허가 내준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자, 기쁜 소식이 빨리 전해져서 여러분들이 기분 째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처럼 생각과 이해합니다.
HLB, 어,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